1946년부터 1958년까지 미국은 67개의 핵폭탄을 폭파했습니다.
미국 의회는 방사성 폐기물을 포함하고 있으며 해수면 상승으로 위협받고 있는 마셜 제도의 루닛 돔에 대한 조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루닛 돔 냉전이 남긴 가장 방사능 오염이 심한 상처 중 하나를 덮고 있는 콘크리트 뚜껑, 그것이 바로 루닛 돔입니다. 수년 동안 아무 말 없이 그 자리에 있었지만 균열이 생기면서 침묵이 깨졌습니다. 지금은 해수면이 상승하고 콘크리트가 무너지고 있으며 그 아래에 묻혀있던 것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왜 이 일이 중요한지 이해하려면 이 돔이 어떻게 생겨났는지부터 돌아봐야 합니다. 숨쉬는 돔. 하늘에서 보면 이 구조물은 섬과 거의 하나처럼 보입니다. 태평양의 옥빛바다 가장자리에 매끄럽고 창백한 원형이 조용히 눌어붙어 있는 모습이죠. 어떤 안내판도 울타리도 경고 문구도 없습니다. 단지 가장자리부터 금이 간 거대한 콘크리트 돔 하나가 있을 뿐입니다. 그 아래에는 선인장 샥투스이라는 암호명으로만 알려진 폭탄 분화구의 잔해가 있습니다. 그 속에는 수십 차례의 냉전 핵실험에서 나온 방사성 폐기물이 그냥 노출된 구덩이에 담겨 있습니다. 이를 덮은 건 철제 구조물도 보강된 장벽도 아닌 단지 중력과 사람들의 사라져버린 관심뿐이었습니다. 현지 주민들은 이것을 무덤 The Tomb이라고 부릅니다. 수십 년간 이들은 그 침묵의 그림자 아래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만조 때마다 바닷물이 돔 아래로 새우며들고 바닷바람에 실린 염분이 틈새를 갉아먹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플루토늄, 그중 일부는 반감기가 24천 년인 이 인근 석호로 유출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과거를 봉인하려 했던 이 구조물이 이제 현재로 스며들고 있는 겁니다. 돔 주변의 토양은 내부보다 더 높은 방사능 수치를 기록하고 있고 태평양의 파도는 이제 이 인공 봉인의 경계를 더 이상 인정하지 않습니다. 한때 조용히 잊혀졌던 돔은 이제 파도 하나하나, 균열 하나하나에 맞춰 다시 숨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던 것들은 더 이상 그 자리에 머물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먼지 속에 묻힌 역사. 루닛 돔의 이야기는 땅을 깨뜨린 폭발이 아니라 땅을 지워버린 폭발에서 시작됩니다. 1946년 미국은 점점 늘어나는 자국의 핵무기를 실험하기 위해 마셜 제도를 외딴 실험 장소로 선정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주요 항로, 대륙, 정치적 주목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이죠. 그 후 10년간 이 외딴 섬은 핵무기 실험의 시험장이 되었습니다. 히로시마의 약 15배 위력인 225킬로톤급 폭탄들이 비키니와 에네웨탁 환초 위에 쏟아졌습니다. 그러다 수소폭탄까지 등장합니다. 1954년 미국은 사상 최대 위력의 무기 캐슬 브라보 실험을 단행했습니다. 이 폭발은 한 섬을 완전히 증발시켰고 1981m에 달하는 분화구를 남겼으며 수백 마일에 걸쳐 방사성 낙진을 퍼뜨렸습니다. 코코넛 나무는 그림자처럼 변했고 가축들은 그 자리에서 죽었으며 섬 주민들은 방사능 증상을 보인 후에야 긴급히 대피시켜졌습니다. 1950년대 후반에 접어들면서 미국은 대기 중 핵실험 금지를 앞두고 실험 속도를 더 높였습니다. 그 다음은 생물학 무기였습니다. 1968년부터 미군은 에네웨탁의 일부 지역에서 수십 종의 생물학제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1970년대에 이르자 남은 것은 폭발의 흔적뿐만 아니라 방사능, 독성 물질, 그리고 정치적 후폭풍으로 오염된 파편 같은 땅이었습니다. 국제적 압력이 거세지자 미국은 에네웨탁 정화를 약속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마주한 현실은 수백 개 섬에 걸쳐 퍼진 300만 입방피트 이상의 방사성 폐기물이었습니다. 해결책은 단 하나, 전부 한 곳에 모으는 것이었습니다. 그곳이 바로 루니트였습니다. 그 후 이어진 것은 진정한 정화 작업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매장이었습니다. 단 하나의 분화구, 이미 11차례 핵실험이 이루어진 장소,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콘크리트로 덮겠다는 계획, 바닥 차단막도 내부 라이닝도 없었습니다. 그냥 퍼붓고 덮어버리는 것이었죠. 너무 위험해 흩뿌릴 수도 없는 유산을 위한 콘크리트 석관이었습니다. 폭탄을 묻은 사람들. 1977년부터 1980년 사이 미국은 거의 4,000명의 군인을 태평양에 파괴된 환초로 보냈습니다. 이들의 임무는 전투가 아니라 격리였습니다. 핵실험 11차례로 산산조각 난 루니트 섬은 이제 에네웨탁 전역에서 긁어모은 방사성 폐기물의 투기장이 될 운명이었습니다. 민간 계약업체들은 이를 거절했고 의회도 예산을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군인들이 직접 나섰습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 급조한 장비를 갖추고 수십 년간 이어질 침묵 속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숨이 턱 막히는 더위 속에서 종종 제대로 된 방호복도 없이 작업했습니다. 방사능 측정기는 초반부터 고장났고 방독면도 부족했습니다. 감독관들은 병사들에게 티셔츠로 얼굴을 감싸고 그냥 계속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불도저는 플루토늄, 먼지가 섞인 흙을 밀어냈고 그 먼지는 베이비 파우더처럼 피부에 들러붙었습니다. 작업자 중 한 명인 폴레어는 나중에 자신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플루토늄 먼지에 뒤덮였었다고 회상했습니다. 공사가 끝났을 때 그의 불도저는 너무 오염되어 그대로 바다에 밀어 넣었습니다. 폴은 살아남았지만 그의 동료들 중 많은 이들이 그렇지 못했습니다. 암, 장기 손상, 뼈 질환이 그들을 따라갔습니다. 한편 불과 수백 마일 떨어진 곳에서는 미군 연구진이 레드윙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핵폭발 인근에 군인을 배치해 방사능 피폭에 대한 인체 반응을 관찰하는 일련의 실험이었습니다. 수천 명이 고의적으로 피폭되었고 이는 무기를 테스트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인간의 반응을 기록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대부분은 자신들이 무엇에 노출되는지도 모른 채 실험에 참여했고 그 고통은 기록되고 측정되고 보관되었습니다. 루닛 돔은 단지 방사능에 오염된 땅 위에 세워진 게 아닙니다. 그것은 소모품으로 취급된 인간들의 희생 위에 세워졌습니다. 그들에게 냉전은 결코 차가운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숨 쉬듯 흡입되었고 피부를 통해 흡수되었으며 수년간 조용히 몸속에 남아있던 것이었습니다. 콘크리트 돔에 금이 가고 있을지 몰라도 인간의 피해는 훨씬 그 이전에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시간을 통과해 스며드는 것. 1980년 루닛 돔이 완공되었을 때 이미 그것은 타협의 결과였습니다. 원래 계획은 콘크리트를 돔 위쪽뿐 아니라 분화구 아래까지 깔아 방사능 폐기물이 지반과 완전히 격리되도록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산이 삭감되면서 하부는 비워둔 채 마무리됐습니다. 그 아래에는 단지 느슨한 흙뿐이었고 원래 선인장 칵투스 실험으로 인해 구멍이 숭숭 뚫린 다공성 지반이 남아 있었습니다. 바로 그 결정에서부터 돔의 미래는 흔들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수년 동안 바닷물은 아래로 스며들며 오염된 흙을 적셨고 그 속의 방사성 입자들은 석호 바깥으로 흘러나가기 시작했습니다. 2015년 연구자들은 지역 주민들이 오랫동안 두려워하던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방사능은 그 자리에 머무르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하수 샘플링 결과 돔 아래의 물질과 바다 사이에는 느리지만 꾸준한 교환이 이루어지고 있음이 드러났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2013년 미국 에너지부의 보고서였습니다. 이 보고서는 돔 내부보다 그 주변의 토양이 더 심하게 오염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돔은 방치된 상태로 남겨졌습니다. 관계자들은 기술적 이유를 들어 설명했습니다. 유출되고 있는 플루토늄의 양은 일부 기준으로 볼 때 해당 지역 전체 핵 방출량의 1%도 되지 않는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그 1%는 움직입니다. 파도에 따라, 폭풍에 따라, 그리고 매년 조금씩 높아지는 해수면과 함께 이동합니다. 돔이 세워졌을 당시 해수면보다 약 7m 높이였던 구조물은 이제 만조 때마다 물이 바닥까지 차오르고 있습니다. 파도가 그 가장자리를 때리고 있고 세기 말까지 몇 피트의 해수면 상승이 예측되는 상황에서 루니트는 머지않아 부분적으로 바닷속에 잠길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땅속에 묻어뒀던 위기는 바다를 떠도는 재앙으로 바뀌게 됩니다. 다른 분화구, 다른 이야기. 핵시대의 흔적이 묻혀있는 곳은 루니트만이 아닙니다. 태평양 너머 미국 서부 깊숙한 곳까지 비슷한 폭발 자국들이 풍경을 남기고 있습니다. 침묵 속에 황량하게 대부분 잊힌 채 말이죠. 그중 가장 소름 끼치는 장소 중 하나는 라스베이거스에서 북쪽으로 144km 떨어진 곳에 있는 세단 분화구, 세단 크레이터입니다.
이 분화구는 1962년 플라우셰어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전쟁이 아닌 산업적 용도를 위한 평화로운 핵폭발 실험이었습니다. 그 말 그대로 기이한 개념이었죠. 기술자들은 운하를 파거나 광산 구덩이를 만들 수 있을지를 실험하기 위해 140킬로톤짜리 핵폭탄을 지하에서 터뜨렸습니다. 폭발은 1200만 톤의 흙을 공중으로 날려보냈고 직경 3562m의 거대한 구덩이를 만들었습니다. 이때 발생한 먼지 구름은 약 1300만 명에게 방사능을 노출시켰고 미국 역사상 가장 많은 인구에게 영향을 준 핵실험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세단 분화구는 관광지로 바뀌었고 에너지부가 운영하는 전망대와 가이드 투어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방문객들은 그 거대한 규모에 감탄하지만 땅은 단지 침묵만 기억하지 않습니다. 네바다에서는 방사능 낙진이 목장과 작은 마을 위로 날아들었고 수년 후 병이 퍼져나갔습니다. 집단 암 발생과 소송이 이어졌고 downwinder 라는 용어가 생겨났습니다. 이는 자신도 모르게 핵의 하늘 아래 살았던 사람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루니트와 달리 세단 분화구는 한 번도 봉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노출된 채 재브랜딩 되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두 장소는 평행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진 분화구는 결코 흔적 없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 어떤 것은 관광지로 흐려지고 어떤 것은 바닷물 속으로 스며듭니다. 자연이 기억하는 것. 루니트에서 멀지 않은 곳, 또 다른 분화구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바로 비키니 환초입니다. 한때 캐슬 브라보 실험이 이루어졌고 전함이 폭발과 함께 가라앉았던 그 장소. 그런데 그곳에 뜻밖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한때 물이 끓고 산호초가 폐허로 변했던 지역에 해양 생명이 돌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금속이 녹아내렸던 자리엔 산호가 다시 자라고 있고 플랑크톤조차 살지 못했던 바다에 이제는 암초상어들이 유유유히 헤엄치고 있습니다. 프리스틴 시즈 프로젝트의 과학자들은 최근 이 지역에서 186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산호초가 우수한 상태로 회복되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는 자연 생태계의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하지만 회복이 곧 망각을 뜻하진 않습니다. 비키니의 모래는 여전히 방사성 입자를 품고 있고 석호 바닥은 여전히 낙진에 휘저어져 있습니다. 자연은 적응했을 뿐 잊은 것은 아닙니다. 바다를 되찾을 수는 있어도 인간의 책임까지 복구해주진 않습니다. 핵 야망의 상처는 여전히 태평양을 지배합니다. 그것은 단지 방사성 동위원소의 문제가 아니라 기억과 추방, 그리고 아래에 잠재된 조용한 위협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태평양의 갈라진 돔 아래 역사는 여전히 맥동하고 있습니다. 조용하게 방사능에 물든 채 끝나지 않은 채로 제대로 된 청산 없이 무기를 묻으면 그 무기는 묻힌 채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기다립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이런 장소는 영원히 봉인되어야 할까요? 아니면 세상에 공개되어야 할까요? 아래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다른 이들이 묻으려 했던 이야기를 계속 들여다보고 싶다면 구독도 잊지 마세요.